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1905년 봄, 오늘 주제는 이것입니다. 이 영상에서 고대 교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교가의 음악적 탁월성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대 교가에 대한 음악적 평가를 이 책에서 류경선 교수님께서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그 내용을 요약한 영상이 이 영상을 통해서 고려대학교 유튜브 채널에 소개가 되었습니다. 1955년 5월 5일 고려대학교 개교 50주년 기념식에서 현재 교가가 처음 발표되었는데요. 그때 배포된 악보가 바로 이 악보입니다. 작곡가인 윤이상 선생이 직접 정서한 그런 악보입니다. 귀중한 역사 자료이지요. 윤이상 선생은 고대신문에 고려대학교 교가의 작곡 배경을 비교적 자세히 글로 남겨주셨는데요. 바로 이 기사입니다. 이 기사의 앞과 뒤를 잠깐 소개하겠습니다. 작사자 조지훈 교수로부터 작곡에 대한 청탁을 받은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교가를 작곡하는 데 있어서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 이 네 가지를 주안점으로 삼아서 곡을 만들었다. 이런 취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교가가 학생들에게 끊임없이 매력을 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점도 특별히 고려를 한 것 같습니다. 이 윤이상 선생은 세 가지의 노래를 가지고 와서 직접 당시 유진오 총장 댁에서 피아노를 치면서 자창을 했고, 그것을 들은 다음에 고른 것이 바로 현재의 교가다. 이런 얘기가 적혀 있죠. 네, 이 부분은 이 고대신문에 실린 윤이상 선생의 마지막 부분 그 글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러한 노래에 대한 어떤 기원 같은 것이 담겨 있습니다.
고대 교가의 음악적 탁월성에 대해서 류경선 교수께서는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화성진행의 재치, 이것이 잘 드러나는 부분, 그 부분은 바로 우리 교가의 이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얘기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